올림포스 독해 기본 유닛 십 삼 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십사 페이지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일 유닛 십 Practice 삼 번 팔십사 페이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추론 어, 문제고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ow do one-way mirror. 자, one-way mirror. 요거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괄호치고 이렇게 수식합니다. 하이픈 있으면 복합 형용사라 그래서 이렇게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해석 방법. 자, one-way라는 것은 적어볼까요? 단방향. 단방향 거울. 이게 주어입니다. 동사는 누굽니까? 저 뒤에 work, 작동하다. 그럼 중간에 콤마 나오고 이렇게 괄호 쳐볼까요? 이것은 앞에 있는 명사를 보충 설명하는 이 둘 관계는 우리는 동격 관계다. 보충 설명합니다. 단방향 거울이라는 것은 뭐다? Interrogation. 아, 요거는 취조실입니다. 취조실. 밑에 나오죠. 취조실. 취조실에서 사용되는 것. 됐습니까? 자, 이때 ones는 바로 앞에 있는 mirrors, 거울을 가리킵니다. 거울. 취조실에서 사용되는 것, 즉 단방향 거울은 어떻게 work, 작동할까요? 자, 그래서 어, 이 글의 토픽이죠. 단방향 어, 거울에 대해서 어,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단방향 거울. 이것이 작동하는 원리 좀 되겠죠? 어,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방향 거울은 일단 거울처럼 보이긴 합니다. 언제? 한쪽 측면에서부터 관찰되어졌을 때. 자, 이때는 뭐뭐 할 때 주어 it 비동사 is가 생략되어 있다. 앞에 거울을 가리킵니다. 이 거울이 한쪽 측면에서부터 관찰되어졌을 때 부사절의 주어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seen, 어, it is가 생략된 seen으로 보여진다는 거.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een 이렇게 중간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그렇죠. 중간에는 음, it is가 생략되어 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한쪽 측면에서 관찰되어졌을 때는 mirror 뭐다? 거울이고 하지만 자, opposite side 맞은편 측면에서 관찰되었을 때는 뭐다? 하나의 창문으로서 보인다. 됐습니까? 자, 이 단방향이라고 하는 것에 이 설명, 독자들 위한 설명은 한쪽에는 거울이고 다른 한쪽은 유리창이다. 이게 단방향 거울이다. 이것의 작동 원리. 자, 그래서 계속 갈게요.
자, 그래서 이 유리창은 disguised. 음, 사실은 이게 window입니다. 거울이 아니고 거울로서 거울로서 어떻게 됩니까? 어, 위장되겠지요. disguise는 무엇을 위장하다. 여기서는 위장된다. 따라서 요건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ing가 아니고 위장되기 때문에 ed 써봅니다. ed, disguised. 앞에 be동사와 결합해서 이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수동태. 됐나요? 그래서 위장된다. 사실 이 유리창은 거울로서 위장된다. 뭐하도록? To allow, 뭐하기 위해서. 뭐 허락해주기 위해서. A secret surveillance. 자, surveillance는 감시입니다. 비밀스러운 감시를 허용하기 위해서 사실 이 유리창은 거울로서 뭡니까? 위장된다. 됐습니까? 위장된다. 수동태. 지금까지 단방향 설명해 놨습니다. 이렇게 한쪽은 거울, 한쪽은 유리창. 원래 유리입니다. 유리 이게 사실은. 이렇게 유리인데 그런데 physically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적어볼까요? 물리적으로 봤을 때, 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물리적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은 어떠어떠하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말은 바로 뒤에 보충 설명 나옵니다. That is 적어볼까요? 즉, 다시 말해서 빈칸을 보충 설명해주는 말입니다. 이 빈칸에는 무엇이 들어갈 것인가? 즉, 다시 말해서 바로 뒤에 이어집니다. 읽어보면 답이 어, 나올 것 같은데요. 계속 갑니다. The amount of light reflected. 음흠. 자, 이렇게 괄호를 치고 한쪽 측면에서 반사되는 빛의 양은, 자, the amount 줄 다 끊고 주어입니다. 양. 어, 반사되기 때문에 과거분사 피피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피피. 됐습니까? 이런 거 반사되기 때문에 문법적 측면 어, 유심히 봐주면 되겠습니다. 반사되다. ed 기억합니다. ed. 반사되는 빛의 양은 is the same as. 자, 우리가 the same as 이렇게 보통 얘기할 때 뭐 뭐 the same as는 이게 하나의 숙어인데 그냥 뭐뭐와 같다, 뭐뭐와 같은. 됐습니까? 결국 뭐와 같다? 맞은편, 다른 쪽. 우리가 보통 양쪽에 있으면 하나를 one이라 부르고 나머지를 뭐라 부른다? The other 그러잖아요. 그래서 맞은편에서부터 reflected 반사되는 그것과 똑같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음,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입니다. 이거 한 번씩 물어봅니다. 자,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뭐다? 그렇죠. 바로 the amount of light 이거 되겠습니다. 빛의 양.
빛의 양이 지금 단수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보다 단수로 써놨습니다. 만약에 빛의 양이 여기가 복수했다면, 여기가 복수했다면 여기도 that이 아니고 those. 그래서 이 자리에 어, 단수이기 때문에 those를 쓰지 않도록 주의. 알겠습니까? 자, 이때 that은 바로 앞에 있는 빛의 양을 가리킵니다. 어, 자, 안쪽에서 반사되는 빛의 양, 그리고 맞은편에서 반사되는 빛의 양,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단방향 거울인데 지금 유리창을 얘기하는 거죠. 양쪽으로 빛이 똑같이 양이 왔다 갔다 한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빛은, 자, 이 빛은 transmitted 괄호치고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주어. transmit, 아, transmit은 투과시키다. 투과시키다. 자, ed를 붙였다는 투과됩니다. 한쪽 방향으로 투과되는 빛은, 됐습니까? Is the same 또 났습니다. The same as 뭐뭐와 똑같은, 됐습니까? 한쪽 방향으로 투과되는 빛은 또 뭡니까? The opposite direction. 이런 표현도 잘 기억하죠. The other side, the opposite direction. 자, 맞은편 반대 방향에서 투과되는, 또 과거분사 피피. 투과되는 그것과 어떻다? 똑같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때 that도 우리가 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반복하기 싫어서 써놓은 것. 바로 뭡니까? 그렇죠. The light입니다. The light. 자, 이것도 표시를 해두고 the light가 단순히 이 자리에 어, those를 쓰지 않도록 주의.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투과되는 빛은 맞은편 방향으로 투과되는 빛과 똑같다. 결국 이게 다 똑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자, 여기 딱 끊어줍니다. 딱 끊어주고요. 그럼 어떻게 단방향 거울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작동이 되는 걸까요? 즉 과학적으로 설명해봐도 단방향 거울이라는 것은 사실 어떻다? 그렇죠. 불가능하다. 양쪽 빛의 양이 똑같은데 이 유리창입니다. 이렇게 빛의가 똑같은데 어떻게 한쪽으로 거울이 되고 한쪽으로 유리창이 되느냐? 사실은 불가능하다라는 어, 여기까지 과학적인 그런 원리를 그대로 설명해 놨습니다. 이것이 뭐다? 요 빈칸에 그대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과학적 설명, 불가능한 과학적 설명을 해 놨으니 자, 이 글의 어, 정답은 몇 번이다? 그렇죠. 삼 번 체크입니다. 삼 번. 됐습니까? 아, 삼 번도 이런 표현이 있어요. Such A as B. B와 같은 A. 단방향 거울과 같은 그러한 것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해됐습니까? 단방향 거울과 같은 그러한 것은 such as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굳이 쓰자면 such A as B 뭐 이렇게 얘기한다면 뜻 한번 적어볼까요? B와 같은 B와 같은 A 뭐 이렇게 해석합니다. 됐습니까? B와 같은 A. 단방향 거울과 같은 such things, 그러한 A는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됐습니까? 자, 이것이 밑에 과학적 원리를 부가 설명 통해서 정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볼게요. 결국 그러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이 단방향 거울이 지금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첫 번째 나옵니다. The second, 두 번째 설명을 해놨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 거울은 사실은 totally 완전히 반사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전체적으로 다 완전히 다 반사시키는 것은 아니고 어떻게? 그것은 transmit half the light, 색칠해 볼까요? 그 빛의 절반만, 이해됩니까? 절반만 transmit하고 또 나머지 절반은 reflect 반, 이해됩니까? 모든 빛을 다 전적으로 투과시키거나 혹은 반사하는 것이 아니고 절반 정도는 통과시키고 절반은 뭡니까? 반사시킵니다. 이게 첫 번째 원리입니다. 됐습니까? 단방향 거울이 그럼 어떻게 가능한가? 절반은 빛을 transmit 투과시키고 두 번째 절, 나머지 절반 the other half는 반사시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the second require, 두 번째 요구사항은 첫 번째 다음에 두 번째가 나왔으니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삽입 충분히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구사항 뭐다? have to do with 이런 어휘 나옵니다. have to do with. 한번 적어볼까요? 요거 뭐뭐와 관계가 있다. 관련 있다. 뭐뭐와 관련 있다. 결국 뭐와 관련 있다? 그렇죠. 결국 조명과 관련 있습니다. 이 단방향 거울은 결국 조명이 핵심이다. 조명이 어떻길래 도대체 무슨 말이냐? It is essential. 자, essential은 뜻 한번 적어볼까요? 필수적인. 접속사 that 나오고요. That 이하는 너무나도 필수적이다. 어, the observation, 관찰실은 여전히 뭐다? 어두운 상태로 remains, 남아 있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필수적입니다. 자, 우리 요런 문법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문법 체크 한번 해볼까요? 어, essential이라는 이런 필수적인 이런 단어가 들어오면은 어, 여기에는 요 that절 안에는 반드시 이 사이에는 조동사 should가 들어가야 한다. 필수적이라는 essential이 들어오면 that절 안에는 반드시 should가 들어와서 뒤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요구한다. 해석도 관찰실은 반드시 어두워야만 한다 라는 필수적인 사항.
이해됐습니까? 따라서 should 다음에 remain 동사 원형을 B는 써야 되겠다. 그런데 이 should가 뭐다? 생략이 된다는 뜻. 따라서 어쨌든 결국에 B번의 답은 뭐다? remain 동사 원형. 이해됐습니까? 이런 문법적인 측면들은 우리가 별표 하나 쳐두고 essential이 나왔다 그러면은 뒤에는 동사 원형 이런 거는 별표 쳐두고 기억을 해둡니다. 됐습니까? 결국 조명이다, 조명. 그러니까 원래 취조실은 어, 누가 어떤 범죄자들 이렇게 뭐 물어보잖아요. 그죠? 조사하고. 그래서 옆에, 옆방에서 관찰하는 관찰방은 사실 어두워야 됩니다. 이 조건입니다. 어두워야 된다. 그 다음 뭐다? 왜냐하면은, because, 왜냐하면, 자, if lamp 조명이 was turned on, 켜져 있다면, 됐습니까? 켜져 있다면, 얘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죠. 주어, 그 다음 동사 나옵니다. 이렇게. 그 빛의 일부분, 만약 이 관찰실에 어, 불이 켜져 있다면 어떻습니까? 그 관찰실의 불의 일부분이 pass through, 통과에 들어가지. 어디 안으로? 바로 interrogation, 취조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 취조실에서 죄인들이, 범죄자가 봤을 때 이 관찰실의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모습들이 다 보일 거 아닙니까? 그죠? 빛이 켜져 있으면 그 빛을 통과해서 이 범죄자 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은 다 보여진다. 자, 그래서 결국은 두 가지 조건입니다. 단방향 거울은 사실은 물리적으로 어, 불가능하지만 첫 번째 조건은 반틈만 전송하고 빛의 반틈은 반사하고, 두 번째는 관찰실은 반드시 뭐다? 어두워야 한다. 왜? 관찰, 관찰실이 밝으면 어, 취조실에서 봤을 때 어, 밝게 비춰지는 안의 모습이 다 들여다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킨다면 단방향 거울은 제대로 작동하겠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 글의 제목을 굳이 적어본다면 적어볼까요? 이거는 결국 단방향, 단방향 거울의 원리. 됐습니까? 원리. 원리란 단어는 그냥 영어로 한번 적어볼까요? principle. 됐습니까? 이런 거 기억을 해둡니다. 뭐 작동하는 방법 또는 뭐 how to work, 또 굳이 또 얘기하자면 how to work. 굳이 영어로 얘기하자면 뭐 이런 거 되겠습니다. 작동하는 방법. 자, 그렇다면 어, 답은 삼 번. 사실은 단방향 거울과 같은 그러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어 있고, 자, 밑에 워크시트에서 A번의 정답은 disguised, 뒤에 ed를 씁니다. ed. 어. 그래서 여기서는 위장된다. 위장된다의 수동태로서 표현이 돼야 되겠고, 두 번째는 essential이라는 형용사가 들어오고 접속사 that절엔 반드시 뭐뭐 한다 당위성이 들어올 때는 반드시 앞에 조동사 should가 나와야 된다. should가 생략. 그래도 여전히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됐습니까? remain. 자, 그 다음 이 번은 별표를 한번 쳐두고 한번 봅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글의 어, 요약이 되겠습니다. 요약. 한번 볼까요? 결국 들어오는 빛의 양은 어떻게? 음, 한쪽 측면에서부터 들어와지는, 결국 이 뭡니까? 단방향 거울이겠네요. 한번 적어볼까요? 단방향 거울 하이픈 one way 됐습니까? 여기까지입니다. 단방향 거울의 한쪽 측면에서 transmitted 어, 투과되는, transmitted 투과되는, 전송되는. 그래 또 뭐다? 어, 빛은 투과되기도 하고 또 반사되기도 하죠. 반사된다는 영어 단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reflected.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ed 일 번, 과거분사 이 번. 투과되고 반사되는 그런 빛의 양은 is the same as. the same이 나왔죠. 뭐뭐와 똑같은. 됐습니까? 결국은 뭐와 똑같다? 결국 그 맞은편의 그 빛의 양과도 똑같다. 자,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은 뭐다? 뭐 아까도 말했지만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은 결국 앞에 있는 빛의 양이 되겠다. 됐습니까? 문장 끝났으니 어, 접속사 달고 ing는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의미하면서. 무엇을 의미한다? 결국 그 거울은 어떻게 한쪽 방향으로 작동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을 의미하면서, 한 방향으로 작동하지는 않는다 라는 사실을 의미하면서. 됐습니까? 단방향 거울의 한쪽 측면에서 반사되는 그리고 전송되는 어, 그러한 빛의 양은 맞은편하고 똑같다. 이 말은 한 방향으로는 작동하지 않는다. 이게 본문에 나왔고 사실 과학적인 물리적으로라고 아까 나왔지. 물리적으로 physically. 자, 이 단어는 물리적으로 과학적인 원리를 설명해 볼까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측면에서는 사실은 아, 단방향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요 해설 끝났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